따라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수가성 여인은 물길러 나왔다가 야곱의 우물가에서 그 예수님을 만났는데, 처음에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잘 몰랐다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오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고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리고 복음을 전한 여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식당을 간다든지 우리가 가끔 어떤 병원을 간다든지 그래서 맛있게 식사를 한다든지 또는 병이 낫다든지 그러면 광고비도 안 받고 얼마나 다니면서 열심히 식당 선전해주고 또 이 병원 선전해 주는지 모릅니다. 의사나 식당 주인이 선전해 달라고 광고비 줬냐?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그냥 입만 열면 아, 그 식당 갔더니 너무 맛있어. 그 병원 갔더니 너무 잘 고쳐. 그리고 우리가 홍보 요원이 되어가지고 홍보하는 거를 이렇게 한 적이 한 번씩 아마 있을 겁니다. 저도 가끔 식당 선전해 주는 데가 있는데 어떤 식당은 또 반대로 가면 안 돼. 아유, 그 식당 요즘 왜 그런지 몰라. 그리고 이제 그 식당이 변했다고 그 얘기 듣는 사람이 그 식당 가고 싶겠어요? 식당 변했다는데. 그러니까 오늘 이 수가성 여인의 그 아주 독특한 말씀은 따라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이 여자가 물길러 나왔는데 아직 물동이를 그냥 야곱의 우물가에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리고 예수님 만난 거를 이렇게 전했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 만난 걸 이렇게 전했더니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예수님 만나려고 나왔다. 그 얘기인 겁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라고 물어보겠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야곱의 우물가에 예수님이 있는 거를 이 수가성 여인이 안 전해줬으면 어떻게 알까요? 알 수 있는 방법이요? 전혀 없습니다. 무슨 자기들이 신령한 뭐 꿈에 야곱의 우물가로 가봐라. 거기 가면 예수님 메시아가 와 있다. 뭐 그런 꿈에 계시를 받았다면 모를까?
동네 사람들이 야곱의 우물가로 나와서 그 오신 예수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구원자를 만났다. 그리고 소식을 전했더니 이 수가성 동네 사람들이 와보라 라고 하는 이 수가성 여인의 전도를 듣고 안드레도 와보라 그러고 또 사실 이 요한복음의 전도의 특징이 와보라인데 와보라 그러고 그러니까 뭐 자기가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믿게 하고 알게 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와보라 그러고 전도했더니 동네 사람들이 다 이 구원자를 만나기 위해서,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나왔다, 이 얘기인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한 말씀은 나의 양식은 이란 말씀이었다. 나의 양식은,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그러니까 누가 언제 동작도 빨라 먹을 걸 갖다 드렸냐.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다라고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줬습니다. 제자들은 땅의 양식만 생각했는데 오늘 예수님은 하늘의 양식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뜻도 있고 하나님 뜻도 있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내 뜻을 기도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기도할 수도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해 본 적이 있나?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한 번도 없다. 하나님을 위한 기도는 한 번도 안 하고 오로지 그냥 좌우간 어쨌든 내 뜻만 이루어지기만 하고, 그 내 뜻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런 내 뜻이면 좋은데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죠. 넌 왜 그러냐? 예? 걱정된다. 그리고 구하는 거에 우리 하나님이 그냥 얼굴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을 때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나의 양식은 그러면서 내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육신의 양식도 있고 영혼의 양식도 있는데, 오늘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우리가 아는 것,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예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냥 레파토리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서 또 그 다음에 기도를 바꿔요. 하나님 이거 말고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았으면 뜻대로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라는, 눈을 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않겠냐. 그러면서 추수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를 시작하는데, 나는 보니까 지금 벌써 곡식들이 다 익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곡식을 이게 거둘 때 넉 달이 지나야 곡식이 있고 그때 돼야 곡식을 거두겠다 그러는데, 난 내가 보니까 곡식을 이미 예수님이 수가란 동네로 왜 오셨냐? 곡식 거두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가란 동네에 무슨 곡식이 있겠습니까? 예, 곡식이 있는 데를 가서 곡식을 거두셔야지. 근데 우리 주님은 수가란 동네에 익은 곡식, 거둘 곡식이 있는 것을 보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밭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던 나다나엘도 있는데 그 나사렛 동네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겁니다. 수가란 동네에 무슨 선한 것이 나겠습니까? 수가란 동네에 이 수가성 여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 주님이 수가란 동네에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이해가 안 돼요. 수가란 동네로 가는데 수가란 동네로 가고 있는 우리 예수님 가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만날 사람도 아니고 상종할 사람도 아니고 인간 같지 않은 사람들만 사는 동네를 왜 가는지는 몰라. 그냥 제 스승님이 가니까 난 따라갈 수는 없고 따라갔는데, 우리 주님이 지금 이 빨간 글씨로 한 거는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너희는 제자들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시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뭐냐? 밭을 보는 눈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 우리의 눈이 좀 변해야 돼요. 변해야 돼요. 그다음에 세 번째 말씀은 심는 자와 거두는 자. 그런데 여기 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전도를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전도를 해보지 않고는 영원히 알 수 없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자, 제가 이것도 물어보겠습니다. 수가란 동네의 여자가 수가란 동네에 들어가서 와보라 그러고 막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랬더니 이 동네 사람들이요 다 예수님께 나왔다 그랬습니다. 다 나왔는지 뭐 좀 몇몇 사람 나왔는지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30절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수가란 동네 여자가 가서 복음 전했더니 이 수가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수가성 여인이 전해서 나왔을까요? 아니면 이미 그 전에 어떤 사람이 씨를 뿌려놓은 거를 이 여자가 거둔 걸까요? 우리 주님이 지금 수가란 여자가 지금 씨 뿌리고 거둬온 게 아니고 이미 씨는 누가 뿌려놨는데 거두는 일을 수가란 동네 여자가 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해 보면 내가 전도해서 내가 데려오는 그런 일은 거의 없더라고. 그리고 그 내용도 내가 전도해서 내가 이게 그 예수 믿게 한 줄로 생각하고 이렇게 우리가 뒷조사해 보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이미 다른 사람이 다 씨 뿌려놓고 다 그냥 삶아가지고 그냥 익혀가지고 그냥 고구마 찔러보니까 그냥 익은 고구마, 익은 감자 다 만들어놨는데, 아니 내가 그냥 똑 따갖고 왔네. 그래서 거두는 자가 내가 씨 뿌리고 내가 거뒀다고 얘기하면, 내가 농사 다 졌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뿌리게만 하는 사람, 어떤 사람은 거두게만 하는 사람. 그러니까 거두면서 내가 거뒀다, 근데 상은 같이 받아요. 상은 씨 뿌리는 사람이나 거두는 사람이나 같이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씨 뿌리는 사람은 씨를 뿌렸는데 거두지를 못했어. 그래서 낙심이 돼. 아유, 내가 이렇게 무슨 씨 뿌리고 다니는데 뭐 맨날 뿌리고 다녀도 거두는 건 없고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냥 씨 뿌리는 거지. 씨를 뿌리는 자는 눈물로 씨를 뿌리나 씨를 거둘 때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것도 기쁨이고 거두는 것도 기쁨이고, 씨를 뿌리게 하시면 씨 뿌리는 거고 거두게 하시면 거두는 거고. 그래서 전도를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제가 처음 여기 김포 와가지고 개척할 때 교인이 없어요. 근데 내가 열심히 전도해서 이제 오겠지. 그리고 뜸들이고 있는 사람은 안 오고 그냥 제 발로 오도 제 발로. 그리고 이게 뭐 왜 이게 제 발로 오지? 제 발로 와서 이게 제 발로 이렇게 와서 교회가 부흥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아, 씨를 뿌리러 돌아다니면은 하나님께서 남이 뿌려놓은 씨를 그냥 보내주셔서 교회가 되더라. 씨 뿌리러 안 다니면 그러면요 저절로 오는 교인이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전도하면서 야, 씨는 뿌리러 나가야 되겠다. 나가야 그래야 하나님이 또 보내주시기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씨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 왜 씨 뿌리고 또 그 씨 뿌린 사람이 또 거두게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이 그렇게 안 하고 씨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따로따로 이렇게 업무를 분담해 놓으셨지? 어쨌든 업무가 분담돼 있다고. 씨를 뿌리는 자, 거두는 자가 함께. 그래서 씨를 뿌린 사람이 나중에 이게 거둬지는 걸 보면 보는 경우도 있어요. 전도는 내가 다 해놨는데 우리 교회도 그런 그 성도가 한번 나옵니다. 멀리서. 근데 그분을 막 교회 나가라고 막 교회까지 막 찾아준다고 그러고 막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예. 걷어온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씨 뿌린 사람이 분명히 따로 존재하고 따로 거두는 사람 따로. 뭐야? 씨 뿌린 사람 따로 있고 거두는 사람 따로 있나? 아니, 따로 있다니까, 따로 있다니까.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하는 것을 거두러 보내노니. 거두러 가는 사람은요, 씨 뿌리는 사람만큼 노력한 게 아닙니다. 씨 뿌리는 사람은 얼마나 씨를 뿌려놓고 나지 아니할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막 물 주고 막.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그래서 심는 자와 거두는 자. 오늘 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예. 여러분도 꼭 이렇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식당 선전만 하고 다니지 말고, 예? 병원 선전만 하고 다니지 마시고, 우리는 시키지 않아도 잘하잖아요. 어디 식당 가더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걸 좀 바꿔서 내가 예수님 만났더니 너무 좋아. 예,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선전을 하고 다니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와보라. 내가 다 뭐 가르칠 만한 능력이 없어. 와보라. 한 번만 와봐. 한 번만 와봐. 두 번도 아니야. 딱 한 번만 와봐. 딱 한 번만 와보라 그러는 거기에 걸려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꺼졌던 사람도요, 딱 한 번만 와봐. 그럼 낙심한 사람이 와가지고 발동이 딱 걸리잖아요. 그때부터 또 뭔 이렇게 충성 열심을 잘하는지. 불이 꺼져가지고 교회에 나오는 게 그냥 이리 밀고 저리 밀고 차일피일 밀고 1년 가고 2년 가고 3년 가고 5년 가고 막 이랬는데 딱 불 붙여놓으니까 그때부터 막 열심히 교회를 출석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불 꺼진 사람한테 불 붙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 생감자 익혀가지고 데려오는 것도 중요하고, 남이 뿌린 거 걷어오는 것도 중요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씨도 뿌리고, 우리가 오늘 이 수가성 여인처럼 예수님도 전하고 또 익은 곡식도 걷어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전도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목사님 나갔더니요 죄다 불신자예요. 어디 뭐 저기 하나도 예수 믿을 사람이 우리 동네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때 오늘 이 말씀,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할 곡식이 많다는 겁니다. 얻기는 왜 없어요? 오늘도 이 말씀에 힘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물동이를 버려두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들어가서 와보라 그러고 전도했던 수가성 여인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심는 자와 거두는 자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